오늘 열매 맺는 백성이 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강해 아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비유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지금 설명할 내용이 있는데 그 핵심이 있는데 그 핵심을 우리에게 잘 알아듣도록 하기 위해서 다른 내용을 갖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 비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캐치하는 것, 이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배경은 농장주가 포도원을 만들고 그리고 산 울타리로 그 포도원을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 망대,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 놓고 농부를 거기다가 어, 세워서 너가 세를 잘 바쳐라, 예, 바치겠습니다 해갖고 거기에 농부로 이렇게 두게 되고 열매 맺을 때쯤에 종을 보내었다 하는 내용이 오늘 소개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종을 보내서 이제 열매를 내게 내라, 세를 내라 했더니 도리어 그 종들을 죽이고 그리고 때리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종들을 보냈는데 더 많이 그렇게 하고 마침내 아들까지 보냈는데 그렇게 했을 때 과연 어떻게 되겠느냐. 그 농장주가 왔을 때, 그 임금이 왔을 때 그들을 다 진멸하고 그리고 나서 그 포도원을 세를 잘 낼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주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모퉁이 돌이 되시는데 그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을 너희가 모퉁이 돌로 주춧돌로 그렇게 세우고 섬기지 않으면 그 돌이 너희 위에 떨어질 때 너희가 박살이 날 것이다. 그렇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등장하는 인물은 농장주, 농부, 종 이렇게 셋이 등장을 합니다. 농장주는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여 주셨다. 그리고 농부는 거기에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 지금으로 말하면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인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종들은 하나님께서 세를 걷어오라 그 말을 전하기 위해서 보낸 하나님의 종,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종을 보낸 거예요. 어, 여기서 이제 목사라는 존재는 과연 뭐 하는 존재냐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목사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이 뭘 농부들에게 원하는지를 전달하는 종, 사람입니다. 이게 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 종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말 그대로 주님의 종입니다. 그래서 이 종의 가장, 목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 농장주가 원하는 게 뭔지를 잘 알아듣고 그걸 그대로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에요. 거기서 제일 먼저 버려야 될 것이 뭡니까? 농부들에 대한 배려를 버려야 돼요. 농부들을 향해서 배려해 주는 것, 이거 했다면 큰일 납니다. 아, 이들이 아직 열매 바칠 때가 안 됐네. 그 정도 수준이 아니네. 이거 했다면 큰일 나는 거예요.
바치라. 왜? 자기가 종이니까, 자기가 주인이 아니니까 그런 결정권이 없. 넌 바치지 마. 넌 해. 이게 없는 거예요. 그냥 바쳐라. 이걸 전하는 것입니다. 그게 종의 책임이에요. 그것이 목사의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목사의 핵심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이 이 새중앙교회 공동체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듣고 그거를 그냥 그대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전달할 때 그럼 농부들의 반응은 어떠냐 하는 거예요. 잘 듣고 그걸 행하면 되는 거예요. 종이 키 큰 종도 있고 키 작은 종도 있겠죠. 잘생긴 종도 있고 못생긴 종도 있을 거예요. 뚱뚱한 종도 있고 날씬한 종도 있을 거예요. 건강한 종도 있고 병든 종도 있겠죠. 아, 이 종은 내 스타일이야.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가끔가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우리 목사님은 내 스타일이야. 어, 그래서 말씀이 잘 들려. 그러면 자기 스타일 아니면 말씀을 못 들어요. 그럼 누구 손해예요? 그 농부들의 손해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은요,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목사님을 좋아하는 것은 좋아요. 그런데 어디까지 좋아해야 됩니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데까지만 좋아하셔야 돼요. 더 좋아하는 것은 선을 넘는 거예요. 목사님을 싫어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내가 여러분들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많아요. 아, 우리 목사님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유, 얼마나 그냥 소리는 고래고래 지르는지 아주 막 귀가 찢어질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거진 이제 제 스타일이긴 해요. 이제 그러니까 남아있는 거지 뭐 아, 아니면은 안 남아있겠죠. 하지만 아닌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처음 온 사람들 중에서는 어, 또 그렇고 뭐 처음이 아니고 오래돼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교회를 다니지 목사는 죽었다 깨나도 내 스타일이 아니다 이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 싫어해도 돼요. 근데 어디까지 싫어해야 돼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데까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말씀을 못 듣겠다 하는 것은 안 돼요. 왜냐하면 주의 종의 사명은 하나님이 원하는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원하는 말씀을 그대로 증거할 때 대체로 증거되는 내용은 뭘까요? 세 내놓으라 이 말을 하겠죠. 그럼 종이 가서 뭐 하겠어요? 너희를 사랑하노라. 너희는 참 힘들겠구나. 위로하노라. 이런 말들을 하겠습니까? 이거는 사실은요, 오버센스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주인이 와서 해야지. 세를 바치고 나면 착하다, 충성된 종아. 이거는 주님이 와서 해야 되지. 그래서 위로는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받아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축복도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받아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응답도 하나님께 받아야 돼요. 그럼 종이 하는 건 뭡니까? 그거를 하나님이 종에게 시키거든 그냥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를 사랑하노라, 위로하노라, 하나님의 복이 많을지어다. 이렇게 말한다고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목사님이 아니에요.
그리고 야 이놈들아 정신 똑바로 차려라 이런다고 나를 미워하는 목사님, 그것도 아니에요. 종은요, 농부하고 근본적으로 상관이 없어요. 한번 이렇게 선포해 볼까요? 목사님은 근본적으로 나와 상관이 없는 존재다. 이렇게 자, 시작. 아멘이십니까? 아멘 소리가 진짜 적죠? <laughs> 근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뜻을 모아서 저를 세운 게 아니에요. 농부들이 뜻을 모아서 종을 세운 게 아니라고요. 우리 종은 이 사람으로, 그런 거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 이제 교회 목회자를 세울 때 청빙위원회를 만들고 그 안에서 무엇인가 결정하고 또 성도들의 투표로 무엇인가를 결정합니다. 자, 그렇게 하는 절차는 뭐예요? 우리가 세웠다가 아니에요. 계속 지금 무엇을 묻는 거예요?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계속 묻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목사님은 여러분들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누구랑 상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새중앙교회 지체들에게 원하는 게 뭔지, 이 공동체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듣고 영적으로 민감해서 잘 듣고 그것을 잘 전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배려할 필요도 없어요. 기분을 맞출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존재냐, 뭐냐 이런 거 따질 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는요, 근본적으로 성도들에 대해서 너무 깊이 알아서도 안 돼요. 전혀 몰라서도 안 되지만 깊이 알아서도 안 돼요. 감사한 일은 제가 기억력이 많이 없어갖고 뭘 들어도 하나도 몰라요. 이름을 몰라요. 이름을. 이름을. 성은 알아요. 성은. 박. 아, 너무 좋아서 그래요. 얼마 전부터 오후 예배를 드리기 시작을 하셨어요. 저 뒤에 앉다가 오늘은 이제 같이 앞에 앉으셨고, 더 감사한 일은 그 국수를 하시는데 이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예배 참석 잘한다는 거 주일날이든지 어느 날이든지 힘든데 오베데돔 축복 운동을 결단을 하신다고. 그래서 셀 예배 드리는 건 뭐 지금 당연히 드리고 있고 큐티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수요 예배도 결정을 하셨다고. 맞죠? 그죠? 아유, 감사해요. 어. 더 놀라운 사실은요, 이분이, 아, 계속 이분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이, 이름 제발. 아, 박선순 성도님. 아, 죄송해요. 제가 이름을 모른다고 해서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관심 많아요. 그런데 <laughs> 정말 제가 기억을, 이름 기억 못하고 얼굴 기억 못해요. 그래갖고 자꾸 이렇게 혼동도 하고 그러는데, 목사님이 이 정도도 관심이 없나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속상한 마음이 들 때는 목사님은 근본적으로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그걸 다 넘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근본적으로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전하라고 한 것만 전하면 되지, 제가 친절해도 뭐하고 안 친절하면 또 뭐 할 거예요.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면 뭐하고 안 웃으면서 얘기하면 또 뭐 할 거예요. 아무 상관없어요. 어떤 거든지 상관없이 그냥 하나님이 전하시는 말씀만 듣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 감사한, 일 년이 안 되신 거예요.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언제쯤이지? 그 셀 예배를 그쪽에서 드렸어요. 근데 그때 교회를 안 다니셨고 부인만, 어, 부인도 약간 띄엄띄엄 다니셨던 경우인데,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를 다니자고 네 하고 이제 건성으로 이제 지나가면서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어쩌다가 진짜 교회를 나오신 거예요. 그러더니 어, 주일 성수를 결심하시고 이제는 모든 예배를 결심하시고, 그러면서 이 일 년이 안 된 세월에서 셀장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일 년 만에 안디옥에 있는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으로 불렸다라고 하는 것이 증명되고 있는 성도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완전히 바뀌, 가정의 분위기도 바뀌어지고 부부싸움 무지 많이 했는데 그것도 잘 안 하고. 이건 부인한테 물어봐야 돼요. 부인 어디 계시나요? 아, 거기 계시죠. 예. 부부싸움 옛날에 많이 했다 그러는데 요즘엔 잘 안 하신다고 이제 별로. 맞아요? 예, 맞, 맞나요? 잘 부부싸움 이제 잘 안 하시나요? 예. 아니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그 여기 교회 건너편에 그 뭐죠? 이렇게 국수집 있잖아요. 남원 추어탕 옆에 또 국수집도 있고, 예, 아시죠? 그 국수집의 주방장으로 있던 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박간의 국수집이라고, 아, 내가 상호를 알아갖고 성을 안 알았나? <laughs> 제가 먹는 거는 또 잘 기억을 해갖고 그 잘 기억하게 생겼잖아요. 이 상태가 지금 뭐 이게 기억 못할 몸입니까? 거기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거기 틈나는 대로 드세요. 되게 맛있어요. 닭칼국수 이번에 새롭게 개발하셨는데 진짜 맛있어요. 요즘에도 파시나요 그거? 닭칼국수? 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한번 꼭 드셔보세요. 얼마예요? 칠천 원. 이거 지금 뭐 하는 건지 아시죠? 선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드셔보세요. <laughs> 이렇게 한 분 한 분들이 세워져 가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근데 아무리 감사해도 이 사람이 내 사람이겠냐고요. 아니잖아요. 아무리 말씀을 듣고 세워져도 나한테 은혜 받은 거겠냐고요. 아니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에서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요. 목사님은, 종은 근본적으로 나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이해하고 나를 배려하고 나에게 무엇인가 라고 하는 마음이 자꾸 들다 보면 섭섭해지고 속상해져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리의 말씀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가 그를 존경하고 사랑해서 가까워져 가도 말씀 듣는 것을 넘어가지 않게 하옵소서.
어떤 분들은요, 그걸 넘어서 좋아해요. 목회자는 표지판과 같아요. 고속도로에서 표지판이 있어요. 그러면 부산, 대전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표지판이 너무 멋있어. 빨주노초 파남보. 그래갖고 표지판을 보고 차를 몰고 거기 서갖고 표지판을 보는 거예요. 부산, 부산 이러면서. 부산 간 거예요? 아닌 거예요. 그냥 무시하고 가시라고요. 여러분, 그냥 무시하고 증거되는 말씀으로 가시길 바래요. 아멘이십니까? 증거되는 말씀으로 가시기 바래요. 싫다고 표지판이 너무 못생겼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부산 써있는데 행? 그럼 누구 자기 손해예요. 자기 손해. 하나님의 말씀만이 증거되도록, 그리고 그 말씀을 듣도록, 싫어해도 거기까지, 좋아해도 거기까지. 아멘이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증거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아버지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야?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여러 가지 그림으로 가르쳐줘요. 신랑과 신부의 모습으로, 사랑의 관계로 가르쳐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널 책임질 거야, 이런 모습으로 가르쳐주기도 해요. 또 어떤 경우에는 아버지와 아들로 가르쳐줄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너를 안다. 너 어떻게 태어나고 어떻게 자라나는지 내가 너를 안다. 이렇게 보여주시는 그림도 있어요. 또 군사와 장군, 이렇게 표현하는 그림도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여러 가지 그림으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표현하는데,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농장주와 농부의 관계예요. 이 농장주와 농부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하셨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직장도, 가정도, 인생도, 아니 생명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공기 뭐 말할 것도 없고 지금 내가 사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지금 내게 주신 거예요. 주신 하나님이 농장을 열어서 그래서 포도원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농부들을 보내서 다 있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열매 맺으면 세금 바쳐라. 이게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이 그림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열매를 요구하신다, 세금을 요구하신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생활 잘못하면요, 하나님이 내게 열매, 세금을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부당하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내가 누리고 있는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을 정말 믿는다면 하나님은 당연히 이 공급을 그냥 거저 날 사랑하니까 준 게 아니라 너가 이걸 잘 갖고 와서 세금 내야 된다 하고 주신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다시 한번요. 하나님은 나에게 세금을 요구하신다. 그래요. 그래서 직장을 주시고 십일조를 내라는 거예요. 만날 사람과의 관계를 주시고 거기서 전도 대상자를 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하라는 거예요. 내게 생애를 주시고 시간을 주시고 너 예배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마땅한 요구예요. 자, 이 요구 앞에 지금 농부들의 반응이 뭐예요? 그걸 와서 누가 요구합니까? 하나님께서 종을 보내서, 목사님을 보내서 선포하는 거예요. 십일조 내십시오. 주일 성수 똑바로 하십시오. 예배 드리십시오. 오배된 축복운동 시작합니다. 다 하셔야 됩니다. 전도 대상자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지금 그렇게 한다고 목사가 교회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목사가 여러분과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을 보내서 지금 이걸 시키는 거예요. 시켰어요. 자, 그랬을 때 반응들이 어땠다는 거예요? 한번 성경을 봅시다. 자, 삼십오 절, 삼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자, 어떻게 했으면 십일조 내라. 아, 무슨 십일조를 내. 분노하는 거예요. 전도해라. 아, 왜 자꾸 전도하라 그래? 화를 내는 거예요. 예배 똑바로 드려라. 그게 무슨 예배 드리는 거냐? 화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이 말씀에 있는 종들과 다른 반응을 합니까? 아니면 이대로 합니까? 자, 이대로 했을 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주님이 왔을 때 너희들을 다 진멸해버리고 세금 잘 내는 다른 사람으로 세우지 않겠느냐. 지금 그 말씀이에요. 십분지 일 내기 싫습니까? 그럼 하나님은 십분지 십을 다 너로부터 가져갈 거다. 너는 이제 직장 없을 거야. 넌 사업 끝났어. 지금 그 말씀이에요. 너 전도 대상자 전도하기 싫으니 그럼 너의 인간관계를 다 단절시킬 거야. 지금 그 말씀이에요. 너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싫으니 그렇다면 나는 너의 생명을 거두어 갈 거야. 너의 시간이 아까우니까. 지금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은요, 굉장히 무섭고 두려운 말씀이에요. 하나님 내게 열매를 요구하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반응이 지금 어떠냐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자기 보고 하는 말씀인 줄 알았어요. 근데 화나는 거예요. 싫은 거예요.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를 안 해요. 돌이켜야 되는데 돌이키질 않아요. 혹시 여러분들은 돌이킴이 싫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종을 보내요. 그런데 때려잡아 죽였어요. 얼마나 많은 목회자들, 구약부터 신약까지는 수많은 주의 종들이, 역사 속에는 수많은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증거하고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그대로 해라 라고 할 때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습니까? 돌에 맞기도 하고 목배임을 당하기도 하고, 아니 지금은 그렇게 물리력을 동원하지 않는다 해도 얼마나 여러분들 마음속에 소리 없는 총들을 쏴대고 소리 없는 칼들로 찌르면서 듣기 싫어, 듣기 싫어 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더 많은 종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말하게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는 아들까지 보냈어요. 왜 그렇게 하십니까? 힘이 없어서. 백성들이 그렇게 반응하면 어찌할 바를 몰라서 아니에요. 약해서 주의 종들이 당하는 것을 방임하는 게 아니라 농부들을 사랑해서 방임하는 거예요. 말씀 앞에 함부로 하는 거, 하나님이 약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 농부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함부로 욕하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해도 셀장이 가만히 있고 꼼짝 못합니까? 약해서. 팀장이 교사가 가만히 있고 꼼짝 못합니까? 주의 종들이 가만히 있고 꼼짝 못합니까? 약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사랑하니까 그냥 멈춰 서 있는 거예요. 힘이 없어서 지혜가 없어서 할 말을 못해서 당하는 게 아니에요. 이 시대에 수많은 교회와 주의 종들이 오늘날에도 변질함 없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증거할 때 성도들이 그것을 웰컴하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재단하고 평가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 그 사람 속안에서 하나님이 심판할 수 있는데, 나가다가 교통사고로도 날 수 있고 자기 자녀를 치거나 육체를 칠 수도 있을 텐데 왜 하나님이 가만 계실까? 능력이 없어서 그 죄악을 못 봐서가 아니요, 사랑해서. 그렇다면 우리에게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만만하게 만홀히 여기지 말고 우리 하나님이 내게 마땅히 요구하시는 세금 앞에 기쁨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게 요구하시는 예배 지나친 게 없어요. 내 시간 전체를 주시고 그 중에 일부를 예배드리래요. 내게 물질 전체를 주시고 그 중에 일부를 헌금하래요. 내게 만날 사람 전체를 주시고 그 중에 일부를 전도하래요. 내게 수많은 지식과 정보를 알 수 있는 눈과 지혜와 귀를 주시고 그리고 성경을 주시고 읽으래요. 단 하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리하게 요구하신 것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사십 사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사십삼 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우리가 이렇게 빼앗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열매 맺는 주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건축자의 버린 모퉁이 돌이 되셔서 우리의 머릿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가정 세울 때도 예수님 중심으로 세웁시다. 우리의 인생 세울 때도 예수님 중심으로 세웁시다. 우리의 시간을 사용할 때도 예수님 중심으로 사용합시다. 우리의 물질을 쓸 때도 예수님 중심으로 사용합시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면, 내가 내 삶의 머릿돌로 예수님을 삼지 않으면 어느 누구든지 그 농부의 집에 예수님이라고 하는 돌덩어리가 떨어지는 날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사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우리 하나님 만으로 여기지 말고 함부로 여기지 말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비유, 내게 지금 열매를 요구하신다. 내가 바쳐야 될 세금이 있다. 내가 쓰고 있는 물질 중에, 내가 만나는 사람 중에, 내가 쓰고 있는 시간 중에 세금이 있다. 그 세금 마땅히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로 드려야 된다. 그리고 그 세금 하나님께 드릴 때에 만약에 그게 싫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의 주님일 뿐만 아니라 어느 날에는 심판의 돌덩어리가 될 수도 있다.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고 내가 만약에 열매 맺기를 싫어한다면 언젠가 나를 치워버리고 하나님은 열매를 잘 맺을 사람을 다시 세울 것이다. 우리 그런 비극적인 인생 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평생에 쓰임받는 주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신 물질, 시간, 사람, 생애, 이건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평생에 감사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